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는 이제 투룸입니다. 투룸이고요. 여기 현장은 경기 광주시 양벌리입니다. 양벌리면 위치적으로 좋아라 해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가능하고 평지고 도보 생활권이 다 됩니다. 앞에 버스 정류장 타서 광주역 가고요. 자차로 이동 시에는 4.4km 나옵니다. 네, 4,400m죠. 그래서 차로 가게 되면 5분에서 7분, 8분 요 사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여긴 투룸이고요. 또 투룸 복층도 있고 3룸, 3룸 복층도 있고 방향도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외벽은 롱브릭 타일로 되어 있고, 예, 주차는 비 안 맞게 되고 바로 엘리베이터 탈 수 있습니다. 여긴 투룸 촬영하고 있는 건데요. 분양가는 전화를 주셔요. 예. 왜냐하면 현재 감정 중이라서 좀 뭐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입주금은 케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투룸은 이제 여기서 올라갑니다. 저쪽에서. 자, 그럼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제가 다 소개해드리니까요. 예, 그래서 롱브릭 타일 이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파벽보단 훨씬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 제가 자꾸 문 열고 닫다 보니까요, 이 문이 이렇게 되게 묵직합니다. 이게 빌라 이런 문 안 쓸 것 같은데요. 거의 뭐 방화문 수준입니다. 예, 그래서 단열도 또 소리도 안에서 싸우면 안 되겠지만 TV 소리 크게 나면 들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문이 뭐 패킹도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어락도 코메스 제품인데 좀 좋은 거 썼네요. 어우, 문이 진짜 엄청난데요. 예. 자, 현관 투룸인데요. 보시면 오른쪽에 3칸짜리도 됐어요. 아래 띄움시공 되어 있고, 여기 모든 게 이렇게 금장수로 돼서 너무 이쁩니다. 하고, 예, 포세인 타일, 일괄소등, 그리고 폴등, 예, 밀었다 했다 이렇게. 그래서 강마루 시공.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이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안방, 좌측이 예, 두 번째 방, 여기 투룸이니까요. 투룸인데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에 화장대, 경 가운데는 거울이에요. 예, 이렇게 콘솔 의자 두시고 옆에 다 이렇게 전기 콘솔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되고 저쪽에 문 열리겠죠? 예, 열리고 그 다음에 여기 침대 여기다 두시고 여기 옷방이 부족해요. 투룸이니까 붙박이장은 여기다 설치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창호는 LG 하우시스 시스템 창호, 모든 게 다 LG 하우시스 시스템 창호입니다. 안방 욕실, 네, 잘 되어 있어요. 또 여기 간접 조명 되어 있고요. 네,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방 투룸. 자, 투룸 복층 계단 어디 빠져 있죠? 네, 이쪽에서. 그래서 투룸 복층 여기 빠져 있습니다. 계단이 여기가 3m 30이 넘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굉장히 너무 큽니다. 투룸 치고는. 네, 그리고 이쪽이 욕실이 두 개예요. 안방 욕실. 투룸인데 욕실이 두 개다. 아, 네, 여기 3명 가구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 대마보도 타일 마감되어 있고, 또 등도 이쁘게 해놨네요. 네, 좋습니다. 안에 욕조. 아, 투룸 치고는 좋네요. 환기창까지. 네, 얘도 다 바꿔놓고 다닌 것 같아요. 여기 요 주황색으로. 아, 여기 겐다이 아크릴 아니고요. 돌입니다. 대마보도 되어 있고, 수전 되어 있고, 좋네요. 자, 이렇게 방 두 개짜리 보셨고, 여기는 보일러실인데요. 세탁기 갖다 놓고 쓰셔야 되겠죠? 네, 세탁기 갖다 놓고 쓰시고요. 주방 쪽 보겠습니다. 주방 디귿자인데요. 네, 뭐 괜찮습니다. 투룸 치곤 넉넉해요. 수납 정도 넉넉합니다. 냉장고 두 개까지 들어가요. 그리고 식탁 등 아래에 4인용 두시면 되고요. 앞에 수납 열리고 디귿자 수납 공간 넉넉하네요. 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싱크대 다 도장 처리입니다. 필름지 아니에요. 네, 한샘 제품도 아닙니다. 하지만은 한샘 제품보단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도장 처리돼 갖고 오래돼도 뭐 벗겨지지 않습니다. 환기창 넓어도 좋고, 이쪽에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 네, 싱크볼 사각용 굉장히 깊습니다. 좋아요. 다 이런 거 넣어주길 바라겠습니다. 가격이 좀 있지만요. 네, 여기도 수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전기 콘센트, 아래쪽에 수납 공간 다 넉넉합니다. 인덕션 하이라이트 친환경적이라서 좋죠. 네, 딱딱딱딱 당겨 쓰는 거 쓰겠다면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 이렇게 교체하면 되겠죠. 자, 보시고 이제 거실 보시면 마무리죠. 네, 정면에 포세린 타일 벽등 시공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투룸 에어컨 두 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wainscoting 제 목재로다가 마감되어 있는 겁니다. 아, 괜찮은데요, 투룸. 자, 빨리 오셔요, 투룸. 여기 뭐 3명, 4명까지 또 거주 가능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